서산 공군 비행장을 활용한 민항 유치 사업이 수면 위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와 서산시가 대응논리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데 주변의 항공 수요를 갖추는 게 관건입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충남 서해안권의 지속 성장과 대중국 관계 확대, 관광 수요 증가에 대비해서 충청남도와 서산시가 환황해권 거점 역할을 할 민항 유치를 위해 새해부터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충남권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민항이 없는 데다 서산, 대산 등 서해안권 산업단지의 물동량 증가와 태안 기업도시, 서산 바이오 웰빙 특구, 안면도 국제관광지 개발 등으로 일단 미래 수요 측면에서 타당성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서해안권 축에 비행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서해안권 발전을 기본 전제로 해서 서해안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서해안권의 민항 비행장 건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삼 킬로미터급 활주로 두 개를 갖고 있는 기존의 서산 공군비행장을 활용하면 터미널과 계류장 등 최소한의 시설만 갖추면 되기 때문에 사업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 충남도와 서산시는 민항 취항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올해 말 완성되는 정부의 제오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반영시키기 위해 상반기 안에 정밀 수요 분석을 거쳐 국토해양부 설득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올해 서산 민항 유치 사업이 무산되면 육 차 공항계획이 수립되는 오 년 뒤에나 사업 재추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충남발전연구원하고 한서대가 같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수요가 충분하다는 건데, 국토부를 설득할 만한 수요조사는 보다 과학적으로 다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충남도는 이를 위해 기존 철도 물류팀을 철도 항공 물류팀으로 확대 개편해서 두 명의 전담 인력을 추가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취항 이후 수요가 없어서 애물단지 신세가 되거나 폐쇄됐던 지방공항들의 전례로 미뤄서 서산 비행장의 민항 취항 역시 주변 항공 수요가 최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티제이비 김건교입니다.